짠! 이게 왔는데 뭐
뭘까? 까먹었다.
이거 저번에 뭐지? 홀로그램 슬리브 하신다길래 10장, 4장인가? 사재꼈거든요? 홀로그램. 너무 예쁘다. 어떻게 너무 예쁘다. 이걸 사서 <laughs> 끼워보려고 이제 바꿨거든요. 바인더로 갈아탔는데 정리를 해뒀어요. 뭘 씌워봐야 될까? 이거? 이거 한번 씌워볼까요? 살짝 이런 느낌? 되게 씌우니까 홀로그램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반대쪽이었네?
아, 순간 당황했다. 왜 안 보이지? 이 생각 들었어.
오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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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다. 어머, 너무 되게 신기하다. 우와, 너무 예쁜데? 얘를 껴두자.
바인더가 어디까지 다 해줄 건데.
멤버들별로 하나만 더 해보자. 별 언니는 이거. 오, 너무 예쁘다. 멤버들별로 하나씩 다 해보는 중입니다. 워컬이랑 이거 중에선 뒤에도 하나 있는데. 특전으로. 너무 예쁘죠? 어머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합격이야, 합격. 혜진이 언니는 이거 앨범 포카. 짠! 너무 예쁘다. 홀로그램 낀 것만 다 빼. 짠! 너무 예쁘다. 어머, 꽤 나쁘진 않은데요? 나쁘지 않죠? 나쁘지 않아, 이 정도면. 너무 예쁜데? <laughs> 이제 또 정리를 해줍시다.
다 넣으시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또 하나. 같이 보이는 망라. 자, 이렇게 네, 구매한 거 후기를 <laughs> 해봤는데 어떨지를 모르겠네요. 자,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시죠. 짜란.
<laughs> 아, 예. <laughs> 시작할 때 좋아.
<laughs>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<laughs> 나 이거 안 돼. 나 이거 안 돼.
와, 아주 철저한 막
<laughs> 잠깐 정적이. 뭐야, 왜 이렇게 작아? 아, 깜짝이야.
귀엽지 않니? 짠, 앨범이 왔어요.
아, 특전이다.
썸이에요. <gasps> 그래, 내가 이걸 원했어.
슬리브야? 슬리브야?
아이, shut up.
슬리브야?
<laughs> 그런가 봐.
슬리브냐고. 어, 그래?
왜 나한테 그래.
아, 뭐야, 다 온 거야? 특전이 왜 네 개로 오는 거야?
진짜 골치 때리네.
<laughs> 지면을 만지.
짜란. 그래, 내가 이 특전을 기다렸어. 너무 이쁘지 않음?
나 한 번만. 실물로 영접.
용원님, 연아님. 너무 잘 나왔어.
혜진이. 아, 혜진이 좀.
뭐 내놓거라.
혜진이도 립이 예뻐.
오늘은 되게 로즈 로즈. 미친놈인가?
<laughs> 어, 야, 이거 뭐야?
<laughs> 뭐 아무것도 아닌데?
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난 또 나 치킨 줄 알았어.
깜짝이야. 나도 깜짝 놀랐네. 나 이거 밀어서 한번 해보고 싶어. 포기할게.
응, 안 돼.
<laughs> 절대 안 돼. 전혀 못 가는 내 인생.
나 이거 치킨 줄 알았어. 괜찮아. 앨범 3장 있어서 괜찮음. 진짜 깜짝 놀랐잖아.
앨범의 하자는 괜찮은데 포카의 하자는 못 참는다.
아.
나 CD 중복만 아니 진짜 애들 다 중복만 아니면 돼. 진심으로.
여기에 포카랑 그거 들어가 있는 거지.
영상아 있니?
아, 그거는 안 난다.
<laughs> 비벼. <laughs>
아, 너 이렇게 비비면, 이렇게 비벼야지.
어떻게 근데 너무 예쁘지? 포토필름 뭐 나올까? 아 몰라, 일단 까봐.
이것도 개인으로 있어?
아! 세상 중복이야.
개인이야?
세상에. 뭐가?
이것도 개인 있어? 포토 이거?
아니?
아, 아니야?
단체만 4장 있을걸? 아! 안 드실게요.
안 다실게요.
와, 중복 아니다. 별아.
별이다.
별아.
예. 아, the two of on who.
영어 못 읽으시면 지나가실게요. 별이가 나와줬고.
이건 뭐야? 포토북이지?
닌 처음 깔 때도 물어보더니. 짜란, 앨범 포토북.
내가 왜 처음 할 때도 물어봐. 아니구나. 니 처음 갈 때 물어봤어. 아니야?
어딨니? 여기 있니? 없네. 여기 있니? 나 왜 못 찾니?
이거 뭐하냐?
뒷장에 있니? 아무것도 없네. 오! 바로 앞장에 있었네? <laughs> 나 중복이다의 한 표.
뭐야, 얼굴 나와 있어. 얼굴이야?
야, 어떻게 중복이 이렇게 잘 걸릴까 나는? 보여요? 어디서 많이 익숙한.
어, 야!
야, 어떻게 중복이 이렇게 걸리지?
아하하하하하하!
근데 이번엔 하자 없어서 괜찮긴 한데 내가 안 괜찮은데?
어, 야, 탁 열었는데 솔라가 나왔어.
아니 CD 아! 그래, 너무 예쁘지 않냐고요. 그럼 그렇다고.
안녕히 계세요.
중복 레전드. 오케이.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중복이 나오면 오늘의 운이 결정되어 있는 거야.
나 오늘 운이 별로 안 좋다는 얘기.
그치? 아니, 이 슬리브가 있으면서 왜 OPP를 쓰냐?
홀로그램이잖니. 짜란. 야, 어떻게 이렇게 중복이 딱딱딱 걸리냐. 어쨌든 이렇다. 아니 있어.
윌, 윌.
그래, 난 특전이 목표였어. 근데 어쩔 수 없어.
아, 윌이 아니구나.
It's smooth. Smooth냐?
많이도 모았다.
쉐이프카만 12장. <laughs> 어?
많이도 모았어.
잠깐만. 잘라야 된다는 사실. 그건 모르지. 이제 또 정리 시작. 어디냐? 여기 별이. 그래서 왜 이렇게 뻑뻑하게 들어가니?
중복 멈춰.
<laughs> 중복 멈춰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내가 또 양도해볼게. 내가 또. 아, 이따가 올려야 되니까 귀찮으니까 빼자. <laughs>
왜 없는 거 봐라.
상당히 슬픈 걸 어쩌면 좋니. 세상 슬프네. 자, 끝났다. 찬, 차란, 차라란, 차라란.
차란.
<laughs> 민망하네.
차란. 아, 뭐.
자, 끝났다. 나 카메라랑 낯가려 어떡해 진짜.
빨리 적응해.
오케이, 바이. 짠. 이거 두 장이랑 또 다른, 이거 두 장이랑 교환을 하기로 했는데, 그래서 포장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. <laughs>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어머머머, 이게 뭐랑 마스킹 테이프를 해서 저 붙을지 모르겠는데 잠깐 이렇게 붙여주고 뒤편에다가 이거 혹시 몰라 맨날 챙겨드리는 타입이라서 붙여드릴 겁니다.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신중하게. 교환은 또 처음이라서. <laughs>
기분 너무 좋다. 뮤코인이랑 트러블 별이랑
이걸로 뭐지? 뭐죠? 뭐지? 뭐 2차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만들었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다. 이렇게 됐고요. 일단 메모를 적어야 되는데 어떻게 적어야 되지? 아니다, 먼저 넣고 해야 될까? 여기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휘인이 얼굴 가리는데? <laughs> 이걸 보고 계신다면 이걸 떼셨길 바라며 해가지고 적어볼게요. 하트. 절대 빠질 수 없는 하트. <laughs> 오케이, 좋아요. 짠! 이렇게 하고 또 여기다가 한번 넣어볼 건데
반사가 되네? 한 장을 꺼내서
넣어줍니다. 어떻게 너무 처음이야 이런 거. 괜찮겠지? 어? 테이프, 테이프, 테이프. 그러니까 한번 떼주고 새로 됐다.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또 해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일단 뜻. 아, 됐다. 한 장을 딱 꺼내줘요. 왜 안 꺼내질까? 좋아요. 아, 근데 뽁뽁이를 어떻게 하지? 뽁뽁이를 해드리면 여기 안 들어갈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뽁뽁이를 해드리고 싶은데요. <laughs> 아, 일단 이거부터 쓰고 오겠습니다. 자, 다 써갖고 왔습니다. 자, 이제 놓고 이제 어떡하지? 막 또 다른 덤을 막 챙겨드리고 싶은데 뭘 챙겨드려야 될지 모르겠네. 사탕 몇 개를 들고 와볼게요. 안 보이더라고요. 포기했습니다. 자, 이제 풀테이프 가지고 여기를 응? 아, 여기 밑에가 저거라서 여기 대고 해야겠다. 자, 이제 접어줍니다. 부디 잘 받으시길 바라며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아마 교환 후기로 올 것 같아요. 안녕.